안녕하십니까, 조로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레퍼런스 체크 한번 알아볼 거예요. 이직에 있어서 원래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레퍼런스 체크거든요. 아직 최종 결정이 나지도 않았는데 레퍼런스 체크가 딱 있다 보니까 이게 회사에 소문나는 것도 아니냐, 뭐 낙동강 오리알 신세 되는 거 아니냐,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해야지 레퍼런스 체크 잘 받을 수 있냐, 그 다음에 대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많은 고민이 있으실 텐데, 일단은 레퍼런스 체크의 실체를 알아야지 여러분이 대비도 하고 마음의 준비도 하지 않나. 그래서 오늘은 레퍼런스 체크의 모든 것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Refer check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것이, refer check는 일단 모든 기업에서 하는 건 아니에요. 대기업으로 물론 갈수록 많이 하긴 하지만 전체 기업 중에서 한 30%, 40% 정도 한다? 그 이하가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정도로 모든 기업이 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이 만약에 좋은 곳으로 점프하면 점프하고 싶으실수록 레퍼런스 체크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대비를 해야 되는데, 먼저 레퍼런스 체크는 크게 closed reference, 그 다음에 open reference가 있어요. 이 두 레퍼런스의 차이는 동의를 받느냐 안 받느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제가 이걸 하나씩 예시를 들어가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open reference에서도 지정 레퍼런스와 비지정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하나씩 들어가 보겠습니다. Closed reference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몰래 하는 레퍼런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은 이게 그 개인정보법에 좀 의거를 받기 때문에 원래는 하면 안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진행을 하는 인사팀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돈 때문에 혹은 무지에서예요. Closed reference의 방식 자체는 사실 제일 많은 게 인사팀이 그냥 알아보는 건데, 그 회사 다니는 지인에게 물어보거나 아니면은 회사 사람에게 그 회사 다니는 지인 있냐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연결받아서 하거나 이런 식으로 인사팀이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이것은 회사들이 이제 레퍼런스 체크에 대한 개념이 없어서 종종 발생하기도 하고, 인사팀이 사실 채용을 많이 안 해봤거나 아니면 레퍼런스 체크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많이 발생하는데요. 저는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인사팀이 사실 일 못한다고 회사가 나쁜 게 절대 아니거든요. 인사팀 같은 경우에 채용을 많이 안 해봤으면 그런 거 모를 수도 있고 레퍼런스 체크 개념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도 뭐 그냥 너무 막 나빠하지 않으셔도 된다. 물론 소문이 많이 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당연히 나쁜 것도 있죠. 일단 그런 점도 알았으면 좋겠고, 또 인사팀이 일 못해서기도 하지만 또 그냥 돈이 아까워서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업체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좀 이따 뒤에 설명드릴 건데 건당 거의 40에서 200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아끼기 위해서 인사팀이 아우 너무 아깝다, 내가 그냥 하고 말지 이러면서 진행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업체를 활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이따가 비지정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로는 이거는 좀 별론데 인사팀이 인사팀에게 직접 얻는 경우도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인사팀이 전화를 해요. 막 회사 인사팀에. 이런 경우도 있었고, 또 인사팀은 커뮤니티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 가지 인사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는 커뮤니티가 있는데 그런 곳에다가 저희 이런 회사 다니시는 분 있나요? 레퍼런스 체크를 위함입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사실 그런 회사가 있다는 거를 제가 입수를 하고 나면 그 회사는 아예 안 보내요. 이거는 인사팀이 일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상도덕을 벗어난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두 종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 이제 open reference로 가겠습니다. Open reference check 같은 경우에는 지원자에게 미리 안내를 하는 거예요. 혹시 그 진행해 보신 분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체크를 받고 사람 뭐 전화번호를 받는다던가 아니면 전화번호 안 받고 레퍼런스가 있다라고 고지만 하는 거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개인정보 보호를 피하기도 하고 법적 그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아까 그 closed에서 그냥 몰라서 안 하는 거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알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open reference check에서는 지정 레퍼런스, 비지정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근데 지정 레퍼런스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보통 5명 정도 그 연락처를 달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팀장급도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피평가자가 보통 포함해달라고 이렇게 말을 해서 굉장히 우리들이 사람을 선정하기 힘들어 하거든요. 그렇지만 그래도 내가 아는 인맥을 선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좀 이득이 있겠고, 비지정 레퍼런스 같은 경우에 그냥 동의만 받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회사 업체마다 좀 차이가 좀 있어요. 그 레퍼런스 체크를 하는 업체들이 전문 업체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예를 들면은 뭐 레퍼런스 체크 코리아라든지 위크루트 체커라든지 퍼스트 어드밴티지라든지 이런 시중에서 유명한 레퍼런스 체크 업체들은요, 어떻게 하냐면은 직접 전화를 해가지고 cross checking해서 거짓말 여부 판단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막 이것저것 물어보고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굉장히 비쌉니다. 가격대가 그 과장급, 대리급 같은 경우엔 40만 원에서 막 70만 원 정도 레벨인데, 차장만 넘어간다고 해도 100만 원이 넘어가고 임원급은 200만 원 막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회사들이 여기를 쓴다는 것 자체가 사실 사람을 채용할 때 굉장히 신중하게 채용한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5명 정도를 전화한 다음에 한 8페이지에서 10페이지 정도 보고서가 나와서 그것을 보고 인사팀이 판단을 해요. 그 다음에는 스펙터라는 기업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에 새로 뜬 스타트업인데 가볍게 레퍼런스 체크하는 툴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가자에게 레퍼런스 체크에 대한 글을 보내면서 처음에 일단 명함증이나 사진 같은 것을 인증을 한 뒤에 100자 이상 써야 되는 정성평가, 그리고 정량평가, 5점 척도, 10점 척도로 이제 확인을 해가지고 이제 간편하게 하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인당 3만 원 정도로 굉장히 싸기 때문에 점점 점점 쓰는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이직이 정말 잦은 시대에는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을 그래도 레퍼런스 체크를 하고 싶은데 너무 비싼 돈이니까 못했다가 이제 스펙터 같은 게 3만 원 정도로 들어와 버리니까 이걸 활용하는 게 많아지는 거죠. 물론 인사팀들 사이에서도 스펙터에 대해서 평가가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고 있어요. 이게 도움이 된다, 아니면 실질적으로 불가능하다, 이거 갖다간 사람 못 판단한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지만 일단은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정도가 있다. 회사를 쓰는 것, 스펙터를 쓰는 것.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비지정 레퍼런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체크를 받지만 아무한테나 연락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정말 괜찮은지 확인을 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지정 레퍼런스야 우리가 5명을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지인을 넣을 수도 있고 나를 좀 좋게 평가해 줄 사람을 넣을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 잘 좀 해달라 부탁을 할 수 있지만 비지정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거에서 되게 두려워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지정은 우리가 소문을 막을 수 있잖아요. 근데 비지정은 소문을 막는 게 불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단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이거를 대처를 해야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두려워하시지 않아도 되는 게 대부분의 분들은 사실 좋은 말씀을 해주세요. 실제로 레퍼런스 체크 하시는 분들한테 들어봤을 때 10명 중에 9명은 굉장히 좋은 말을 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비지정 자체를 너무 무서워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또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애초에 레퍼런스 체크 자체에서 탈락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100명 정도 했을 때 한두 명 정도? 그래서 5% 미만이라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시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레퍼런스 체크들이 있는지를 좀 알아본 시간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레퍼런스 체크를 어떻게 대비해야 되냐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것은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